이번 영상에서는 리플의 XRP 현물 ETF가 뉴욕 증시에 상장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불어닥친 파장을 중심으로 이 변화가 XRP의 미래와 전체 디지털 자산 생태계에 미칠 영향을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미국 자산운용사 21쉐어스의 움직임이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으며 SEC의 자동 승인 절차가 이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ETF란 상장지수 펀드로 주식처럼 거래소에서 사고 팔 수 있는 상품으로 암호화폐를 간접적으로 투자할 수 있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이로 인해 기관 투자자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되죠. 먼저 21쉐어스의 최근 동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회사는 11월 7일 S1 등록 서류를 개정하며 자동 효력 발생을 위한 작업을 마쳤고 11월 20일 추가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이 서류에는 ETF가 시카고 옵션 거래소 15BGX에서 TOXR라는 ticker로 상장된다는 내용과 운용 보수 0.50%, 초기 시드 자금 50만 달러 규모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SEC의 8A 절차를 통해 이르면 11월 27일 출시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8A 절차는 서류 제출 후 20일 동안 SEC가 이의를 제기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효력이 발생하는 방식으로 기존의 길고 복잡한 검토 과정보다 훨씬 간소화된 경로입니다. 블룸버그 애널리스트 에릭 발추나스에 따르면 정부 셧다운으로 지연된 서류 처리 속도가 빨라지면서 여러 발행사가 이 절차를 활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소식에 XRP 가격은 최근 5% 상승하며 2.32달러 선을 돌파했으며 커뮤니티에서는 XRP 아미라는 팬덤이 21쉐어스에 준비하라는 메시지를 상장 예고로 해석하며 열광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카나리 캐피털과 비트와이즈의 XRP ETF는 이미 운용 중으로 누적 순유입액이 4억 2200만 달러에 달합니다. 여기에 프랭클린 템플턴과 그레이스케일도 절차를 진행 중이며 제임스 세이파트 애널리스트는 이 두 회사의 ETF가 11월 24일 선보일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카나리 캐피털은 최근 지연 수정안을 삭제해 자동 등록 요건을 충족시켰고 여러 운용사들이 미국 증권 예탁결제원 DTCC에 ticker를 등록한 점도 상장 임박을 시사합니다. 이처럼 XRP ETF 상장이 현실화되면 뉴욕 증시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솔라나 간 자금 유치 경쟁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미국에서 공식 승인된 암호화폐 ETF는 2024년 비트코인 현물 ETF와 2025년 중반 이더리움 현물 ETF뿐이었는데 XRP와 솔라나가 11월 자동 효력으로 상장되면 역사상 세 번째와 네 번째가 됩니다. XRP는 단순한 결제 네트워크를 넘어 알트코인 중 최초로 제도권에 편입되는 사례로 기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나스닥 상장 예정으로 연기금이나 대형 자산운용사 같은 기관 투자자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블랙록이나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거대 기업들이 리플과 협력 중인 점을 고려하면 승인 직후 수십억 달러 규모의 신규 자금이 유입될 수 있습니다. 솔라나나 라이트코인 같은 다른 알트코인도 ETF 상장 절차에 나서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중심의 새로운 시장 구도가 형성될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 흐름을 뒷받침하는 소식으로 XRP 기반 기관형 자산운용사 에버노스 홀딩스의 나스닥 상장이 있습니다. 이 회사는 아마다 애퀴지션과의 합병을 통해 종목 코드를 AACI에서 XRPN으로 변경하고 10억 달러 규모의 전략적 XRP 비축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관련 유닛과 warrant도 XRPNU, XRPNW로 새롭게 거래를 시작하며 히든 로드나 스탠다드 커스터디 같은 기관 파트너와 협력 중입니다. 아링턴 캐피털의 마이클 에링턴은 XRP의 장기적 역할을 강조하며 이 상장이 주주 가치를 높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CME 그룹은 XRP 선물 옵션 거래를 시작한 이래 올해 누적 56만 7천 계약, 약 270억 달러 규모를 처리하며 기관 수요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렉스 오스프리 XRP ETF의 운용자산도 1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러한 XRP의 제도권 편입은 암호화폐 전체 생태계의 성숙을 상징하지만 동시에 비트코인의 위치를 재고하게 만드는 논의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최근 블랙록의 디지털 자산 책임자 로비 미치닉은 팟캐스트에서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으로서의 가치 저장 수단으로 강조하며 일상 결제 수단으로는 한계를 지적했습니다. 그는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선택하는 이유가 결제 시스템 기여가 아니라 장기적 가치 저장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비트코인의 결제 활용은 외가격 옵션 가치처럼 먼 미래의 보너스로 여겨지며 확장성 문제로 인해 라이트닝 네트워크 같은 도구가 없으면 빠르고 저렴한 기존 시스템을 따라잡기 어렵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갤럭시 리서치의 보고서와 일치하며 비트코인 레이어 2 네트워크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반영합니다. 반대로 미치닉은 스테이블 코인을 매우 성공적인 결제 수단으로 평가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 같은 법정화폐에 가치가 고정된 디지털 자산으로 최소 마찰로 자금을 빠르게 이동시킬 수 있어 제품 시장 적합성이 명확합니다. 그는 스테이블 코인이 암호화폐 거래나 탈중앙화 금융을 넘어 소매 송금, 국경 간 기업 송금, 금융시장 결제까지 확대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이러한 추세는 시장 전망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아크 인베스트의 캐시 우드 CEO는 최근 2030년 비트코인 가격을 150만 달러로 전망했으나 스테이블 코인의 급성장으로 30만 달러를 줄여 120만 달러로 조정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드는 스테이블 코인이 신흥시장에서 빠르고 안전한 결제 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미국 기관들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테더 공동 창립자 리브 콜린스의 전망과 맞물려 2030년까지 모든 화폐가 스테이블 코인으로 on-chain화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기관 투자자들은 여전히 비트코인을 희소성과 장기 가치 상승 효과로 디지털 금으로 간주합니다. 미치닉도 비트코인의 미래를 완전히 배제하지 않으며 상당한 기술 발전이 이루어진다면 결제 영역에서 경쟁할 잠재력이 있다고 봅니다. 결국 스테이블 코인이 결제 영역을 선점하더라도 비트코인의 가치 저장 역할은 여전할 전망입니다. 결론적으로 XRP ETF 상장은 암호화폐의 제도권 편입을 가속화하며 스테이블 코인과 비트코인의 역할 재편을 촉진하는 촉매가 될 것입니다. 이 변화는 디지털 자산이 단순 투기에서 실생활 금융 도구로 진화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